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What is this? This. What is this?
극성! 홍콩야자의 성장 속도가 달라서 이해하기 쉽게 지금부터 A홍, B홍이라고 할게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신엽 첫 등장! 소리 질러! 홍콩야자가 신엽 내는 동안은 매일 아침, 퇴근 후 새벽에도 들여다봤어요. 몇 시간만 지나도 변화를 계속 보여주는 게 너무 행복했답니다. 아직 덜 떨어진 건 물리적으로 떨어뜨려 줄게요. 이걸 어떻게 참나요? 그쵸? 편안. 같은 날이지만 오후가 되니 줄기가 펴졌어요. 제가 못 보는 사이에 성장을 얼마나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서 타임랩스로 모습을 담아놨어요. 타임랩스만 따로 영상 올려놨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홍콩야자가 빙글빙글 춤추면서 성장하는데 아주 보기 좋아요. 저는 수분 측정기로 흙이 건조해졌는지 매일 이렇게 찔러봅니다. 보통 3군데 정도 찔러보고 건조 수치가 2에서 3일 때 물을 듬뿍 줬어요. 건조하지 않으면 흙을 뒤적거려서 좀 더 빠르게 건조되게 해줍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체크. 아직은 촉촉해서 이대로 내뒀습니다. 비홍이에도 드디어 신엽이 나오려는 징조가 보이네요. 그 시각 A홍의 줄기가 조금 더 길어졌어요. 다음날 갑자기 두 번째 신엽을 내주는 A홍. 아직 첫째가 다 크지 않았는데 둘째가 벌써 나온 느낌이라 좋으면서도 한편으로 걱정도 됐어요. 초점이 잘 안 잡히지만 옆모습도 담아봤어요. 아직은 줄기가 연약해서 그런지 구부리는 대로 자리가 잘 잡히더라고요. 위로 쳐다보면 좋을 것 같아서 조심스레 구부려줬어요. 비홍이는 무럭무럭 자라서 줄기 밖으로 나오려고 노력 중이네요. 이랬던 비홍이가 하루 만에 바깥 세상으로 뿅 하고 나왔어요. 처음엔 죽지만 않게 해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잘 자라주다니 너무 안심되는 거 있죠? 역시 시간이 답인 것 같아요. A홍 첫째는 벌써 이만큼 컸습니다. 확실히 신엽이라 그런가 윤기가 자르르 돌죠?
얘는 생각보다 잘 자라주고 있고 또 뭔가 여기를 보면은 줄기를 쭉쭉 내주는 것 같아. 이게 맨 처음 신엽 낸 건데 얘만 좀 짤뚱해. 성장하다가 뭔가 이상이 생긴 건지 뭔지.
비홍이도 첫 번째 신엽 4일 뒤에 두 번째 신엽이 나왔어요. 이게 무슨 일이람? 44일 동안 엄청나게 기 모은 것 같네요. A홍은 과습 탈출 10일 만에 세 번째 신엽을 펼쳤어요. 얘는 B홍이에요.
근데 여기서 또 나올 것 같은 느낌. 얘가 7월 9일에 신엽 난 건데 벌써 이만큼 자랐고 그 다음에 얘가 더 자랐는데 또 퇴근하고 오니까 여기 신엽이 슉.
조만간 나올 것 같구만.
그 시각 비용이 모습. 셋째는 생각보다 금방 안 나오더라고요. 조금만 더 힘내봐! 비용이는 조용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B홍, A홍 전체적인 모습을 담아봤어요. A홍 셋째도 4일 만에 세상 밖으로 나왔네요. B홍이는 신엽 징조 없었는데 하루 만에 신엽 징조가 딱 보이는 거 있죠?
저 무슨 일이야? 지금 신엽이 얘, 얘, 얘 이렇게 3개 나고 얘도 하나, 둘, 3개 나고 대단한데?
나름 화분 돌리면서 생장등 비춰줬는데 잎이 한쪽만 거대하게 커지더라고요. 약간 징그러움. 보통 3일 정도면 신엽이 세상 밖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4일째부터는 줄기가 쫙 펼쳐지면서 생장등을 받으며 쭉 뻗어나가더라고요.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축 처져 있지?
B홍, A홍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너무 둘이 겹쳐져 있어서 자리를 옮겼어요. 봐도 봐도 적응 안 되는 거대 잎. 비홍이는 생장등 바로 옆으로 옮겼어요. 무럭무럭 자라거라. 비홍이의 잎 끝이 갑자기 갈변되었어요. 물을 너무 자주 줘서 그런 것 같아요. 2, 3일에 한 번씩 줬거든요. 8월 초에는 바빠서 많이 들여다보지 못했어요. 촬영은 못했고 생장등, 바람, 물만 잘 줬어요. 3일 동안 집을 비워야 해서 촬영을 해놨어요. 비홍이의 줄기들이 볼록해졌는데 왜 그런진 몰라요. A홍의 줄기도 볼록해졌어요. 돌아와서 확인해보니 A홍의 신엽이 펼쳐졌더라고요. 언제 펼쳐진지는 모르겠지만 그동안 봐온 데이터로는 3일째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가기 전에는 신엽이 없었거든요. 오자마자 이렇게 신엽이 딱! 생장등을 받지 못한 이 친구는 아직 그대로 이렇게 있습니다. 얘도 조만간 근데 신엽 낼 것 같아요. 여기가 볼롱볼롱하죠?
홍콩 야자들이 많이 자라줘서 분갈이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뿌리타임! 오늘은 나름 합법적 뿌리보기입니다. 생각보다 비용이 뿌리가 별로 안 자랐더라고요. 신엽을 많이 펼쳐서 뿌리도 왕창 나올 줄 알았어요.
지금 신엽을 내주고 있는 친구가 뭔가 뿌리가 더 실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에는 저곡토랑 배양토밖에 안 섞었나 봐요. 지금 섞어줄 수 있는 게 이 질석이랑 바크밖에 없어. 옛날에보단 잘 갈린다.
기존보다 통기성 좋게 배합되었어요. 짜잔! 분갈이 완성!
얘네를 지금 봤는데 이 홍콩야자는 좀 여기를 하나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자르니까 그나마 좀 덜 번잡해 보이네요. 사실 맘 같아서는 얘도 잘라버리고 싶어요. 왜냐면 얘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좀 뜯을까 그냥?
Yes! 뜯었습니다. 다시 앙상한 홍야로 돌아왔어요. 그냥 얘도 여기 있던 애들 하나 두 개 떼버렸어요.
얘는 생각보다 안 나온다.
현재 A형의 모습입니다.
신엽이 이만큼 자라줬고 얘는 아직 신엽을 안 내고 있다. 언제 낼 거니? 그냥 볼롱볼롱하기만 하고 딱히 변화가 없습니다.
다음에 또 변화가 있으면 모아가지고 한 번에 또 올려볼게요. 바이. 극성.